수면제가 아니었으면 큰일 날 뻔했다고!
그러게 말이야. 날 두고 가니까 그런 거 아니냐.
박사님!
에휴, 잘못했습니다.
장미는 내가 어떻게든 할 테니까
네.
네.
집에 꼼짝 말고 있어!
네. 우리가 계획한 대로 됐어요.
그래, 누구도 방해 못하지.
지금쯤 장미도 무사히 잠입했겠지?
나중에 코난이 알면 진짜 놀라겠다.
장미한테 연락 오는 대로 출발하는 거다.
예! 못 말려요. 위험한 짓을 했는지 알아? 어... 수면제가 아니었으면 큰일 날 뻔했다고!
그러게 말이야. 날 두고 가니까 그런 거 아니냐.
박사님!
에휴, 잘못했습니다.
장미는 내가 어떻게든 할 테니까
네.
네.
집에 꼼짝 말고 있어!
우리가 계획한 대로 됐어요.
그래, 누구도 방해 못하지.
지금쯤 장미도 무사히 잠입했겠지?
나중에 코난이 알면 진짜 놀라겠다.